안녕하세요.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애틀란타 집의 신, 우주 최강 에이전트 써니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벌써 5월 중순을 훌쩍 넘겼는데요. 지난주가 Mother's Day였잖아요. 제 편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Mother's Day가 되면 아이들이나 남편한테 반강제, 또 반은 억압적으로 선물하고 제가 카드를 하라고 그렇게 강요하잖아요. 그래서 올해도 역시 그 강요 덕분에 제가 밥도 얻어먹고 선물도 듬뿍 받았습니다. 여러분의 Mother's Day는 어떠셨어요? 제가 이렇게 반강제로 사랑받기도 하면서 손님께서 또 많이 요즘에 요청이 많으셔서 제가 좀 바쁜데요. 많은 손님께서 저를 만나면서 하시는 얘기가 너무 즐겁고 재밌어서 좋아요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건 타고난 건 아닙니다 말씀드려요. 꾸준한 연습과 쉼 없는 제 노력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laughs> 그래서 제가 나날이 제 유머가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웃기고 더 열심히 내서 제가 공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좋으셨다면 그걸로 thank you very 감사입니다. 요즘에도요 여전히 seller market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바이어 편에서만 제가 워낙에 말씀을 많이 드리다 보니까 손님께서 써니는 seller 안 하세요? 이런 분이 너무 많으세요. 저 seller agent 합니다. 제가 워낙 바이어가 많다 보니까 바이어한테 집중해서 말하기 시작하게 되었고, 또 제가 in-town보다는 out of state 손님이 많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좀 더 up해서 즐거움을 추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바이어들이 제가 많다 보니까 바이어들께서 보시는 눈으로 제가 seller의 집도 봐드리기 때문에 훨씬 더 정확하고 구체적이고 디테일하게 봐드릴 수 있다는 점, 여러분 써니의 큰 장점이죠. 써니를 많이 이용해 주시길 바라면서, 요즘에는요 seller market이라고 말하다 보니까 진짜 집을 사실 분, 진짜 파실 분만 나오는 것 같아요. 예전 경우에는 이자율도 적정하고 그러니까 아, 집을 한번 봐볼까 이랬다면, 요즘 같은 경우는요 집을 정말 사고 정말 팔 사람, 정말 살 사람만 움직이시는데요. 이자율이 올랐다고 해서 너무 주춤되고 계시기도 하신데, 사실상 지금 이자율이요 당분간은 계속 유지될 거로 보입니다. 그러나 집값은 계속 오르고 있고, 사실은 in-town에 사시는 분은 잘 모르시지만 조지아가 시니어나 은퇴하신 분들한테 상당히 인기가 좋다 보니까 타주에서들 많이 들어오십니다. 심지어는 뭐 하와이 괌이나 아니면 캐나다, 홍콩에서도 들어오시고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애틀란타가 정말 써니유가 말한 것처럼 애틀란타에서 왔어요. 그럼 뭐라고 한다고요? 미국 코리아요. 이런 날이 진짜 오면 너무 감격스러울 것 같아요. 제가 매일매일 그런 꿈을 꿉니다. 요즘에 팬데믹 때 낮은 이자율에 비해서 이자율이 오르고 있기 때문에 손님께서 집을 안 내놓는 셀러분도 많으세요. 근데 사실상은 지금이 미국 역사상 평균입니다. 평균. 6%대가 평균이에요. 제가 미국에서 첫 집을 샀을 때도 9.8%에 샀기 때문에 지금 사실 이자율이 정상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워낙에 아시죠? 팬데믹 때 그놈 팬데믹이 세상도 망치고 사람도 망쳤어. 팬데믹이요. 그때 너무 낮은 이자율로 사람들이 재융자도 하고 집을 사다 보니까 사실은 지금 이자율이 너무나 높게 생각되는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그때 구입한 분들이 재융자 하신 분들이 셀러분께서 지금 이 집을 팔면 내가 6% 7%대 집을 사야 되잖아. 그러니까 어느 정도 조금 무서움도 있고 그러셔서 집을 안 내놓으셔서 사실 집이 너무 없어요. 그러나 제가 오늘 여러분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뭡니까? 현재를 만드시란 얘기를 하고 싶어요. 과거에 어쨌다, 미래가 어떨 것이다 라는 너무나 많은 우려와 걱정들, 그리고 근심들이 있을 수 있어요. 있는 게 맞죠. 저도 그러고 있거든요. 그러나 내가 현재를 살고 있잖아요. 오늘을 사는데 오늘을 무시하고 과거나 미래에만 너무 연연한다면 오늘 사는 오늘 하루가 불행하지 않을까 자칫 그런 걱정이 됩니다. 여러분, 지금 내 집에서 내 공간에서 내 인생을 내 시간을 만들 수 있다면 그것만큼 좋은 건 없잖아요. 여러분, 지금 사실상 코로나가 많이 걸리고 있는데요. 팬데믹의 끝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요번 Memorial Day holiday가요. 와, 좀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미국 역사상 최고의 인파가 여행객들이 움직이고 있다고 합니다. Memorial Day 조지아 연휴의 여행객이요, 사실 132만 명으로 작년 대비 40%가 올랐다고 뉴스에서 <laughs> 발표하시더라고요. 40%나 올랐는데 잠도 안 자는 써니유는 이번 연휴에도 타주에서 오시는 분 때문에 일하게 될 것 같고요. 써니유는 당분간 열심히 일해서 여러분께서 타주에서 연휴를 맞아서 오시는 분들을 제가 웰컴하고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서슴지 마세요. 주저하지 마세요. 전화 주시고요. 사실 저도요, 사실은 이 연휴가 끝나고 7월에 휴가 계획이 있습니다. 제 대학 때 유일한 친구가요, 여기 와요. 제가 그 친구가 사실 제가 엄청 어려울 때, 아기가 어릴 때 기저귀도 갈아주고 결혼도 안 했는데 말이죠. 아기 샤워도 시키고 정말 제가 일 나간 사이에 애도 봐주고 정말 저한테는 혈육보다 더 그렇게 제 애를 봐준 그런 친구예요. 그래서 그 친구가 오면 여자끼리 신나게 델마 루이스처럼 바다 여행을 한번 가려고 합니다. 그때를 기다리면서 제가 지금 연휴지만 어디를 못 가고 딱 있지만 여러분을 기다리면서 연휴 계획에 들뜬 마음을 갖고 한층 더 up돼서 여러분께 집시장을 소개하고 많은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제 젊은 날 역시 저는 바빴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친구가 제가 막 늦게 대학에 학교 가다 보면 막 열심히, 저희가 대학이 약간 언덕이었는데 거기 올라와요. 항상 이마에 땀을 이렇게 흘리면서 학교에 왔었던 그 친구 모습이 생각이 납니다. 여러분의 젊은 날은 어떠셨어요? 여러분의 젊은 날, 저의 젊은 날, 뭐가 다른 게 있겠어요? 살고 보면 다 그때가 그립고 그때가 아쉽고 그때 이랬으면 좋았을 걸, 아니면 그때 그래서 그랬구나 라면서 입가에 웃음이 띄워지잖아요. 여러분, 여러분의 젊은 날을 그리고 써니의 젊은 날을 우리 나누면서 즐겁게 행복하게 웃음으로 우리가 이쁜 집 찾으면서 같이 다닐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써니의 바람은 뭘까? 저는요, 부모로, 엄마로, 여자로, 또 아내로, 며느리로, 또 제가 먹고 사는 부동산 에이전트로 일하잖아요. 여러분께서도 맡은 배역이 대여섯 가지는 되실 거예요. 우리가 어디에 살든지 우리 모두 맡은 배역이요. 사실 이 인생이라는 무대 위에서 저희가 최선의 역할극으로 저희가 짜맞춰져 있다면 우리 하루하루 낭비하지 마시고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성공적으로 우리 맡은 임무를 완수해 나가시길 바라면서 써니유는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드리면서 써니유 이쯤에서 꺼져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애틀랜타 집의 신 우주 최 감수강 감수강 날 어떡할래 감수강 에이전 써니였어요. Bye. See you later.